예, 안녕하세요. 보수주의 책방입니다. 네, 오늘 눈이 꽤 많이 오네요. 퇴근길 안전하게 조심하시고 미끄러지, 미끄러지지 않게 집으로 안전하게 퇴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날씨도 추우니까는 항상 따뜻하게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심규진 교수님의 하이퍼젠더 챕터 팔 이공삼공 남성 군대와 여성징병제. 싱가포르 청년이 말한 흥미로운 군대, 한국 청년이 기억하는 허비된 시간. 필자는 이천십사 년부터 사 년간 싱가포르 경영대 교수로 일한 적이 있다. 지난해 여름 휴가로 싱가포르를 찾아 나의 첫 제자 루크를 만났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자연스럽게 군대 이야기가 나왔다. 군복무 경험이 어땠느냐고 묻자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흥미로웠다고 답했다. 아주 짧고 평범한 표현이지만 한국인에게는 쉽게 나오지 않는 대답이다. 루크는 싱가포르의 의무복무 제도를 설명하면서 군이 시간 낭비가 아니라 사회로 나가기 전 마지막 통과 의례라고 했, 했다. 다양한 배경을 가진 청년들이 함께 생활하고 훈련을 받으며 사회적 유대감을 형성하고 국가에 대한 애국심과 공동체 의식을 체득할 수 있다는 것이다. 군대에서 배운 리더십과 팀워크 능력이 이후, 이후 직장 생활에도 실제 도움이 된다고 했다. 싱가포르 역시 우리와 같은 의무복무제 국가이고 복무기간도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로 한국과 비슷하지만 청년들이 군대를 기억하는 정서는 크게 다르다. 싱가포르 청년에게 군은 가고 싶어서 간 곳이라기보다는 다녀온 것을 자랑할 수 있는 경험이다. 반면 한국에서 군은 여전히 인생에서 잘려나간 십팔 개월, 억지로 끌려가는 곳이라는 이미지가 강하다. 물론 이 차이가 단지 급여 수준이나 복지 차이에서 비롯된 것만은 아니다. 한국 청년들이 군을 떠올릴 때 함께 떠오르는 단어는 정치 갈등, 계급 갈등, 젠더 갈등, 각종 사건 사고와 병역 인권 문제들이다. 그동안 군대와 관련된 여러 비극적인 사건과 정치적 논쟁이 반복되면서 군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깊게 뿌리내렸다. 군 복무 경험 자체보다 그 경험을 둘러싼 사회적 서사와 정치적 프레임이 이공삼공의 기억을 규정해온 셈이다. 이공삼공 남성에게 군대는 어떤 의미인가? 왜 이들의 정치적 감수성 한가운데에서는 군 복무 경험이 놓여 있는가? 그리고 그것이 젠더 갈등과 어떻게 연결되고 있는가?
공정과 역차별 감수성, 군복무에서 폭발하다. 앞선 장에서 보았듯 이공삼공 세대는 결과적 평등보다 공정한 기회 창출을 중시하며 정당한 경쟁을 통한 성취를 추구하는 성향이 뚜렷하다. 포퓰리즘적 현금 살포보다는 성과와 노력에 따른 차등 보상을 더 선호한다. 이런 실용주의적 태도는 기성세대에서는 볼 수 없던 세대 내 젠더 갈등을 심화시키는 요인이 되기도 한다. 전통적 성 역할이 무너지는 가운데 가부장적 제도를 보정하기 위한 각종 페미니즘 정책이 유지되면서 불공정과 역차별 논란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현실과 법제도의 괴리가 성별에 따른 상이한 이익을 가져오면서 이공삼공 세대 내부에서도 첨예한 정치적 대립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이 갈등이 가장 집약적으로 드러나는 공간이 바로 군대다. 오랫동안 한국 사회에서 군 복무는 남자라면 당연히 해야 하는 일로 여겨졌다. 군대 갔다 와야 사람이 된다. 군대 한 번은 다녀와야 진짜 남자다와 같은 표현은 군 복무를 일종의 남성 통과 의례로 규정해왔다. 그러나 여성의 사회 진출과 교육 수준이 높아지고 남녀 모두가 다양한 직업과 생애 경로를 선택하는 시대가 되면서 군대는 남성의 일이라는 전통적 성역할 개념은 점점 약화되고 있다. 그럼에도 징병제는 여전히 남성에게만 적용된다. 이공삼공 남성들은 이 구조를 역사적 유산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 불평등으로 받아들인다. 군복무 기간 동안 학업과 경력을 중단해야 하고 위험과 고된 노동을 감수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보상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낀다. 특히 공채, 승진, 임금 구조에서 군복무가 명확한 가산점이나 혜택으로 연결되지 않는 현실은 이들의 불만을 키우고 있다. 이러한 불만은 여론조사 수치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난다. 군 가산점 부활에 대해 이십 대 남성의 오십육 점 칠 퍼센트, 삼십 대 남, 남성의 오십일 점 육 퍼센트가 찬성한 반면 같은 연령대 여성의 찬성률은 한 자릿수에 머물렀다. 군 가산점 제도가 실제로 복무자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와 별개로 남성들은 군복무에 대한 공정한 보상을 요구하는 상징적 제도라고 바라본다. 군 가산점 위헌 판결은 이들에게 실력주의, 성과주의 원칙에 어긋나는 결정으로 인식된다.
여성징병제에 대한 여론은 더욱 첨예하다. 이십 대 남성의 상당수가 여성징병제 도입에 찬성하는 반면 이십 대 여성의 찬성률은 극히 낮다. 이는 젠더 갈등의 심화뿐 아니라 동일한 권리에는 동일한 의무가 따라야 한다는 이공삼공 남성들의 공정 감수성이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는 지표다. 이들에게 여성징병제는 단순히 병력 확대나 안보 문제의 해법이 아니라 책임을 함께 나누자는 상징적 요구다. 요약하자면 군복무는 이공삼공 남성에게 국가를 위해 개인이 감수한 희생이 제대로 보상받지 못한 경험이며 동시에 성별에 따라 의무와 권리가 다르게 설정된 구조에 대한 문제 제기의 출발점이다. 여성가족부, 여성할당제, 그리고 젠더 정치의 균열. 군 복무 문제와 더불어 여성가족부와 여성할당제에 대한 인식 역시 이공삼공 남성의 정치적 감수성을 규정하는 핵심 요소다. 여성할당제, 여가부 폐지는 역차별 논란과 맞물려 기존 페미니즘 정책에 대한 사회적 회의감을 증폭시키며 이공삼공 세대 내부의 성별 간 시각 차이를 더욱 두드러지게 만들었다. 같은 여론조사에서 이십 대 남성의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삼십 대 남성의 육십사 점 팔 퍼센트가 여성가족부 폐지를 찬성한 반면 이십 대 여성과 삼십 대 여성의 찬성 비율은 크게 낮았다. 남성들은 여성가족부를 특정 성별을 위한 부처, 그리고 기회의 불평등을, 불평등을 초래하고 강압적인 피씨주의를 강요하는 기구로 인식하는 반면 여성들은 성평등 정책의 필요성을 이유로 존치를 지지하는 경향이 강하다. 또한 이공삼공 남성의 사십팔 점 일 퍼센트는 여성 할당제를 기회의 불공정으로 인식하며 폐지를 강하게 주장하는 반면 이공삼공 여성들은 일정 부분 여성 할당제의 필요성을 인정하는 태도를 보인다. 이처럼 여성가족부와 여성 할당제를 둘러싼 논쟁은 이공삼공 세대 내부에서도 주요한 분열 요인으로 작용하며 정치적 태도의 양극화를 심화시키고 있음을 시사한다. 군복무와 여성가족부, 여성할당제에 대한 인식은 서로 떨어져 있는 문제가 아니다. 이공삼공 남성의 시각에서 이 모든 것은 성별에 따라 의무와 권리는 다르지만 결과적으로 혜택은 여성에게 더 돌아가는 구조로 이어진다.
이 구조는 군복무에 대한 불만과 결합해 강력한 상대적 발탕, 박탈감, 즉 우리는 국가에 헌신했지만 그 대가로 돌아오는 것은 없다는 감정으로 나타난다. 반대로 이공삼공 여성의 입장에서는 상황이 다르게 보인다. 여성들은 여전히 노동시장과 정치, 고위공직과 기업 임원 등의 영역에서 구조적 차별이 존재한다고 느낀다. 이들에게 여성가족부와 여성할당제는 불편하지만 필요한 보정장치다. 그러니 남성의 역차별 인식과 여성의 구조적 차별 인식이 정면으로 충돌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바로 이 지점에서 군대와 젠더 갈등은 하나의 정치 전선으로 겹쳐진다. 군복무를 둘러싼 공정성 논란, 여성가족부와 여성할당제에 대한 상이한 인식은 이공삼공 세대 내부에서 좌우 이념보다 더 중요한 분열을, 분열축을 형성하고 있다. 이공삼공 세대의 정치적 태도, 국가보다 개인, 이념보다 실리. 이공삼공 세대는 단일한 가치와 지향성을 공유하는 집단으로 정의하기 어렵다. 디지털 커뮤니티를 통해 특정 서브컬처에 몰두하면서도 개인적 이익에 따라 정치적 입장을 조정하는 유동성을 보인다. 기회의 평등과 노력, 실력에 따른 보상을 중시하며 단순한 성평등보다 성과 기반의 차등적 보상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 기존의 세대 정치나 이념적 정열과는 달리 이공삼공 세대는 자신이 속한 디지털 커뮤니티와 개인적 이해관계에 따라 정치 태도를 형성하는 경향이 강하다. 국가 안보, 피씨주의 같은 거대 담론보다는 개인적 이득을 우선하며 필요에 따라 정치적 태도를 조정하는 실용적 사고방식을 보여준다. 성과주의를 강조하면서도 군 가산점, 여성 징병제 등 특정 정책에 대한 태도는 자신의 성별, 경험, 직업과 같은 현실 조건에 따라 유동적으로 변화한다. 이러한 특성은 군대와 젠더 갈등에도 고스란히 반영된다. 자신이 직접 군복무를 경험한 이공삼공 남성에게 군대는 국가와 사회를 위한 의무인 동시에 나의 시간과 기회를 빼앗아간 제도다. 반면 군복무를 경험하지 않은 여성과 일부 남성에게 군대는 여전히 사회적 약자인 남성 계층이 사회적 점유를 떠맡는 당연한 과정으로 인식되기도 한다. 이 간극이 좁혀지지 않는 한 군대와 젠더를 둘러싼 갈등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가고 싶은 군대를 향한 조건. 지금 한국에서 군대는 대체로 억지로 가는 곳이다. 입대 통지서를 받은 이십 대 남성에게 군대는 여전히 자신의 인생에서 잘려나가는 십팔 개월에서 이십일 개월이다. 싱가포르 청년이 군복무를 흥미로운 경험이라고 기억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풍경이다. 군대를 둘러싼 젠더 갈등과 역차별 논란은 군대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다. 정치적 양극화와 문화 전쟁 속에서 군은 때로 권위주의와 가부장제의 상징으로 악마화되고 때로는 국가, 국가 정체성의 마지막 보루로 과도하게 이상화된다. 어느 쪽도 이공삼공 남성에게 군대를 가고 싶은 조직으로 느끼게 하지는 못한다. 그렇다면 무엇이 필요할까? 첫째, 군복무에 대한 보상 구조를 보다 투명하고 공정하게 설계해야 한다. 단순히 급여를 올리는 수준을 넘어 학점, 자격증, 취업, 창업 등과 실질적으로 연계되는 제도가 필요하다. 군복무가 경력의 단절이 아니라 오히려 어떤 분야에서는 경쟁력을 높여주는 경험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을 주어야 한다. 둘째, 군 경험을 성장 서사로 재구성해야 한다. 단순한 고생담이나 희생서사가 아니라 책임을 맡고 집단 속에서 협력, 협력하며 문제를 해결해본 경험으로 군 생활을 풀어낼 필요가 있다. 이는 십사 장에서 다룰 군대를 브랜드로 만드는 전략과도 연결되는 지점이다. 셋째, 젠더 갈등을 완화하기 위한 제도적 문화적 상상력이 필요하다. 여성 징병제든 성 역할에 따른 차등 복무제든 기존 징병제의 구조를 전제한 채 서로를 비난하는 단계에서 벗어나야 한다. 여성들이 군대와 안보를 남자의 일이 아니라 시민의 책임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복무 방식과 영역을 다양화하는 논의도 필요하다. 이공삼공 남성, 군대, 젠더 갈등은 단지 하나의 정책 이슈가 아니라 한국 사회가 어떤 공정과 어떤 책임, 어떤 공동체를 선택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하면 싱가포르 청년이 말한 흥미로운 군대는 영원히 남의 나라 이야기로 남을 것이다. 그러나 반대로 이 갈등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공정과 책임, 성장과 자부심의 관점에서 재구성할 수 있다면 군대는 더 이상 이공삼공 남성을 억압하는 제도가 아니라 이 세대와 함께 국가의 미래를 준비하는 공간이 될 수 있다.
이 장에서 살펴본 군대와 젠더 갈등의 구조는 팔 장에서 다룰 반중 정서와 코리아 퍼스트 감수, 감수성과도 깊이 연결된다. 공정과 역차별 감수성, 국가, 정, 국가 정체성과 실용주의라는 키워드는 이공삼공 세대의 안보 외교 인식을 이해하는 데도 그대로 이어진다. 네, 하이퍼젠더 팔 장 읽었습니다. 네, 정말 군대 하면은 저도 이제 군대를 육군 병장으로 이제 만기 전역하고 갔다 왔는데 저는 이 년 정도 갔다 왔습니다. 이천칠 년에 갔다 왔는데 한번 지금 생각해 보면은 군대에 대한 보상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특히 월급도 굉장히 적었고요. 병장 월급이라고 해야 뭐 구만 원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요. 이등병은 훨씬 더 적었고 지금은 뭐 팔십만 원, 백만 원 정도 받는다고 그러죠. 뭐 군대에 갔다 온다 그래서 뭐 돈을 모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전역하고 뭐, 뭐 시험 자격증이나 뭐 시험 준비할 때 크게 메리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잘려진 이십 대에 잘려진 시간, 이 년간의 잘려진 시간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참 안타깝죠. 미국은 아시다시피 군대, 군인들 대우를 정말 잘해줍니다. 저도 미군으로 입대하고 싶을 만큼 미국의 군인, 군인에 대한 그런 대접은 정말 세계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미국이 일 등 국가가 되지 않았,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는 것 같이 싱가포르도, 싱가포르 군대도 갔다 온 사람이 흥미로운 경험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우리도 대한민국도 군대를 흥미로운 경험이고 좋은 경험이라고 전역한 사람들이 그렇게 말할 수 있도록 음, 다시 그렇게 만들어야 돼, 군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군대는 시간을 낭비하는 곳이 아니라 내 나라, 나라를 지키고 자부심을 느끼고 동료와의 의리와 책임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동체여야 합니다. 저도 뭐 그런 걸 느낀, 느낀, 느끼지 않았던 건 아닌데 조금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여전히 대한민국의 군대는. 많이 바뀌어야 됩니다. 군대도. 앞으로 좋은 정치인들이 나와서 그리고 좋은 국방부 장관이 또 나와서 군대가 새롭게 변혁하는, 새롭게 바뀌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군대가 안보가 튼튼해야 경제를 살릴 수도 있고 경제와 안보는 항상 붙어, 붙어 있는 겁니다. 안보가 먼저 튼튼해야 경제를 또 살릴 수가 있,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수주의 책방이었습니다.